고등학교 이 학년이 된 지 얼마 안 되었을 무렵 평소와 다를 바도 없는 평범한 날이었다.
자, 요시케 인사해. 오늘부터 네 누나가 될 사람이야.
뭐?
아빠가 재혼할 사람의 딸이거든.
아빠가 소개해준 사람은 나보다 네 살 연상인 예쁜 누나였다. 이른 나이에 엄마를 잃은 아빠가 머지않아 재혼을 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다. 재혼 상대는 같은 회사 직원이고 딸이 있다는 것 또한. 외동이었던 나로서도 형제가 생긴다는 게 기대되었었다. 다만 이렇게까지 예쁜 사람일 줄은 미처 예상치 못했던 것뿐이다.
요시키라고 했나?
네.
내 이름은 시즈카야. 오늘부터 네 누나가 될 사람인데 앞으로 잘 부탁해.
저야말로 잘 부탁해요.
요시키는 고등학생이지?
네, 이 학년이에요.
명문 고등학교에 다닌다고 들었는데 나도 공부는 어느 정도 자신 있거든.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물어봐.
정말요? 그래도 돼요?
당연하지. 너는 오늘부터 내 동생이잖아.
그럼 부탁 좀 할게요.
아, <laughs> 다시 한번 잘 부탁해.
네, 꿈만 같았다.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현실에도 존재할 줄이야. 게다가 이런 사람이 오늘부터 나의 누나가 되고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그야 만화나 애니에서 이런 경우도 종종 있지만 나도 이제는 현실과 망상을 구분할 수 있는 나이다. 그래서 정말로 놀랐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전개라는 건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다시 나를 놀라게 했다. 다녀왔습니다. 현관에 누나 신발이 있던데 벌써 왔어?
어, 요시키, 어서 와. 나야 벌써 와 있지.
으아, 또?
또 뭐?
에, 누나 옷을 너무 대충 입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어때? 지금은 집에 너밖에 없겠다. 여긴 내 집이기도 하잖아.
아, 지금 그런 게 문제야.
그럼 그런 게 문제지.
내가 봤을 땐 아닌 것 같은데.
그건 그렇고 동생아, 이 누나는 지금 출출하시다. 뭐라도 안주될 만한 것 좀 해주면 안 돼?
이 시간부터 술 마시고 있어?
난 대학생이잖아. 너도 마실래?
고등학생한테 술 권하지 마.
채, 아쉽다. 얼른 너랑도 같이 한잔하고 싶은데. 안 줘.
예상치 못한 전개라는 건 뭐 보다시피 에, 누나의 예쁘고 어른스러워 보이는 인상은 같이 살기 시작한 지 단 일주일 만에 산산조각이 났다. 그녀는 겉보기엔 완벽했지 가까운 사람들에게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는 데에 거리낌이 없었다. 그리고 그녀와 가족이 됨으로써 이제는 나도 그러한 가까운 사람들 중 하나가 되었다. 모범생이라는 가면은 얼마 못 가 금세 벗겨졌고 본래의 모습인 게으름뱅이가 얼굴을 드러냈다. 그렇게 나는 그녀의 뒷바라지를 해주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완전 사기야 사기.
어? 뭐라고?
누나 말이야, 처음 봤을 때는 되게 멋있는 사람이었구나 싶었는데 설마 이런 사람이었을 줄이야.
너 말이 너무 심하다. 나는 지금도 충분히 멋있는 사람이거든. 좀 더 가까이 와서 잘 봐봐. 방금 한 말은 취소하고 싶어질걸?
그럴 일 없어.
음, 고집이 만만치 않은데? 그럼 약간 진지하게 가볼까?
뭘 어쩌게.
자, 이런 내 맘을 보고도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어? 원한다면 살짝 만져봐도 돼.
그니까 잠깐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
왜?
술 냄새 개쩔어.
야, 말 좀 예쁘게 하면 안 돼?
알코올 냄새가 코를 찌르네.
<laughs> 그게 그거잖아.
안주는 간단한 거여도 돼.
어, 진짜로 해주게?
뭐라도 먹어가면서 마셔야지. 안 그럼 몸 상해.
고마워.
고마우면 술 좀 적당히 마셔.
그건 싫지롱. 그나저나 너처럼 이렇게 훌륭한 남동생이 생겨서 누나는 정말 기뻐.
동생이라기보다는 노예 같은데, 아니면 하인이거나.
방금 뭐라고?
아니, 아무 말 안 했어.
누나가 메이드복 사줄까?
다 들었으면서 그나저나 웬 메이드복? 이럴 땐 보통 집사가 입는 정장이 떠오르지 않아?
정장보다는 메이드복이 더 어울릴 것 같았거든. 요시키 너는 여자처럼 이쁘장하게 생겼으니까.
뭐랄까 신변의 위협이 느껴지네. 아, 아무튼 안주는 금방 차려줄 테니까 얌전히 있어.
네.
누나한테 안주를 먹이는 동안에 집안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엔 저녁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엄마 아빠가 오기 전에 끝낼 수 있으려나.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아니, 할 수 있어.
요시키, 빨리 앉아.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술도 더 주라.
천천히 좀 마셔. 그러다 나중에 밥 못 먹겠다고 해도 난 모른다.
걱정 마, 걱정 마. 사랑하는 동생이 챙겨주는 저녁인데 억지로라도 다 먹어야지.
아, 설마 학교에 있는 게 더 마음이 편할 줄이야. 나도 갈 때까지 갔네.
카츠라기, 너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인다. 오늘도 안색이 엄청 안 좋아.
아, 오타.
무슨 일이 있어?
뭐, 아,
벌써부터 다음 시험 준비하느라 그래?
그런 건 아니야.
정말? 네가 그렇게까지 열심히 공부하는 거면 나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는데. 얼마 전 시험에서는 졌지만 다음번엔 꼭 내가 이길 거야.
그건 어디까지나 운이었어. 겨우 삼 점 차이밖에 안 났잖아.
어머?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진 내 입장에서는 약간 분한데? 그리고 운도 실력이지. 설령 정말로 그게 운으로 이겼다고 해도 우리 둘 사이에 격차가 심했다면 애초에 겨뤄보지도 못했을 거 아니야.
하긴
그치?
넌 역시 대단하다.
뭐야? 너 지금 나 꼬시는 거야?
그렇다면?
정중히 사양할게.
역시나.
근데 아니지?
맞아.
그래, 우리 사이는 그런 게 아니야. 나는 너랑 앞으로도 계속 경쟁하는 사이이고 싶어. 사귀는 관계가 되기에는 아깝지. 라이벌이 딱 좋아.
향상심이 장난 아닌데.
칭찬으로 받아들일게. 그래서 진짜 무슨 일 때문에 그래? 고민이 있으면 내가 들어줄게. 라이벌이 이렇게 기운이 없어서야 경쟁할 맛이 안 나잖아. 나중에 네가 졌을 때 핑계거리가 있으면 나도 찝찝하고.
별건 아니야. 그냥 개인적인 일이 좀 있어서.
음, 여자구나?
그건 맞아.
내가 이런 일까지 참견하긴 뭐하지만 귀찮게 하면서 발목 잡는 여자는 포기해.
아, 미안. 연애 방면의 고민은 아니야.
그래?
그것보다 좀 더 가까운 사람 때문이랄까.
그게 무슨 말이야?
얼마 전에 아빠가 재혼을 했어.
어머, 그래? 축하해.
어, 고마워. 그래서 의붓 누나가 생겼거든.
오, 잘 됐네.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그 사람은 너랑 정반대야.
남자라는 거야?
아니, 누나라고 했잖아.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본인을 여자라고 생각하는 남자도 있을 수 있지.
아, 아, 그렇지. 근데 우리 누나는 진짜 여자야. 이 사람인데.
우와, 엄청 미인이시네.
그치.
이분이랑 나랑 정반대라는 말은 내가 못생겼다는 거야? 죽을래?
천만에 나는 둘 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예쁘다고 생각해.
그, 그래? 어, 딱히 기쁘진 않네.
쑥스러워?
아니라니까.
츤데레냐. 아, 뭐 아무튼
그래서 어떤 점이 나랑 정반대라는 건데?
한마디로 말하자면 성숙함이라고나 할까.
성숙함?
오타, 너는 항상 빳빳하게 다린 교복을 입고 오지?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도시락도 엄청 잘 싸오는데 그것도 다 네가 직접 싸오는 거잖아.
그치. 나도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야지. 안 그럼 나중에 힘들 거 아니야.
역시 성숙해. 우리 누나가 손톱만큼이라도 너를 닮았으면 좋았을 텐데.
뭐, 무슨 소리라는 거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내 손톱이 얼마나 긴데.
아니, 그 얘기였어?
농담이야.
너도 농담을 할 줄 아는구나.
장난기 없는 여자는 재미없잖아.
예쁘다는 점 이외에도 그런 부분은 누나랑 닮았네. 그래도 우리 누나랑 너는 근본적으로 달라.
그래서 결국 누나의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드는 건데?
칠칠치 못한 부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봐.
학교 수업이 끝나자마자 바로 술부터 마시고 나한테 안주를 만들어 오라고 시키고.
음, 음.
몇 번을 말해도 빨랫감을 제대로 안 벗어놓고 속옷까지 내가 빨게끔 만들어.
아,
그리고 청소도 거의 안 해. 내가 매일같이 청소하지 않으면 집안 꼴이 말이 아닐걸. 아침에도 맨날 내가 깨워주고 있어. 근데 심지어 옷도 진짜 대충 입어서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다니까.
너 뭔가 엄마 같다?
아, 난 싫어.
힘들겠네.
예.
그래도 좀 부럽다.
뭐가? 누나를 돌봐주는 게? 그럼 나랑 바꿀래?
그게 아니라 너희 누나는 너한테 마음껏 어리광 부리는 것 같아서 진심으로 마음을 열었다는 게 느껴져.
아름답게 포장하지 마. 그런 거 아니니까. 난 그냥 노예라고.
그래? 아까 내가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야 된다고 했지만 사실 그건 부모님이 바쁘셔서 그런 거야.
아,
만약 우리 부모님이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으셨다면 나도 어리광을 부리고 싶었을 것 같아. 편해지고 싶어서가 아니라 나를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기쁠 것 같달까? 할 수만 있다면 나도 어린애처럼 관심을 갈구하는 방법을 선택할지도 모르겠어. 너희 누나분도 지금까지 늘 한부모 가정에서 외동으로 자라신 거지?
음.
어쩌면 그런 식으로밖에 애정 표현을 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걸지도 몰라. 그리고 네가 항상 받아주니까 계속 어리광을 부리는 거지. 뭐 이것도 다 내 추측이지만.
왜 그렇게 생각해?
아까도 말했다시피 나라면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거든.
오타는 그런 식으로 말했지만 그건 아니다. 누나가 나한테 어리광을 부리는 건 아닐 것이다. 절대로 그냥 게으른 것뿐이지. 아, 우리 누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에이, 뭐 어때?
어떻긴 별로지.
내 나이 또래의 여자애들은 다 이래.
내 옆에 오타 마도카라는 애가 있어.
뜬금없이 무슨 소리야?
그 친구는 당연한 얘기지만 누나보다 어려. 근데 누나랑은 전혀 딴판이야.
어떤 부분이?
걔는 항상 반듯하고 멋있어. 교복에 주름 하나 안 잡혀있고. 한 번은 손수건 빌린 적이 있는데 그것도 다 다림질을 해놨더라. 도시락도 냉동식품으로 안 싸오고.
음, 잘 사는 집 아가씨인가 보네.
아니야, 그것도 다 본인이 하는 거야.
너는 걔를 좋아해?
뭐?
반한 거야?
왜 얘기가 그렇게 돼?
잔말 말고 대답해.
그런 건 아니야, 절대.
그럼 뭔데?
그냥 누나가 걔를 조금이라도 본받았으면 해서 그래서 하는 얘기야. 오타는 그야말로 이상적인 누나 그 자체니까. 물론 나도 이런 식으로 푸념을 늘어놓는다고 해서 달라질 게 없다는 건 안다. 이런다고 누나가 바뀔 것 같았으면 뭐가 걱정이랴. 다만 평소에 쌓였던 불만이 조금 튀어나왔을 뿐이다. 자, 오늘도 청소해줄 테니까 저쪽에 가 있어. 안주는 이따가 차려줄게. 그 뒤로는 늘 그랬듯이 아주 바빴다. 그래서 나는 누나의 모습이 이상하다는 것을 전혀 눈치 못 챘다.
다음날 아침. 누나 뭐야?
좋은 아침이야, 요시키.
어, 좋은 아침.
조금만 기다려. 아침밥 다 됐어.
누나가 밥을 했다고?
응.
왜?
왜냐니, 우린 가족이잖아. 자, 자, 얼른 앉아.
어, 어.
자, 여기.
고마워. 냄새 좋은데?
따뜻할 때 먹어. 모자라면 말하고. 너는 한창 성장기니까 양껏 먹지 않으면 하루 종일 배고플 거 아니야.
오, 맛있다.
그래? 다행이다.
누나 요리할 줄 아는구나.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엄마랑 둘이서 살 때는 항상 내가 했으니까.
그래?
도시락도 싸냈어.
내 거?
당연하지.
누나가 직접 만들어서 쌌다는 거야?
응.
고, 고마워.
천만에.
그 후로도 누나의 변화는 나의 이목을 끌었다. 내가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쯤에는 방 청소를 완벽하게 끝내두었고 저녁밥을 차릴 준비까지 해놓았다. 빨래도 본인이 직접 했고 심지어 가족들 것도 대신 빨아주었다. 술은 지금도 여전히 마시지만 과음은 하지 않는다. 술 때문에 발그레해진 얼굴은 유난히 섹시해 보여서 간혹 나도 모르게 설레이기도 한다. 이게 바로 어른의 매력인 걸까? 그야말로 내가 생각하는 이성적인 누나의 모습이 다시 돌아온 것 같았다. 대신에 지금까지와는 다른 문제가 발생했는데.
자, 왔다.
어, 누나?
응? 왜 그래, 동생?
이게 뭐야?
<laughs> 벌점 일 점. 소중한 누나한테 이거라고 하다니 너무해.
아니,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라 왜 갑자기 날 껴안고 그래?
어리광 부리고 있는 건데. 자, 좀 더 꽉 끌어안아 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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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동생은 누나의 명령을 따라야지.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너무 붙은 거 아니야?
싫어?
싫은 건 아니지만.
그럼 뭐 어때? 나 말이야, 요즘 집안일 되게 열심히 하잖아.
그치?
그럼 그에 따른 마땅한 보상이 있어야 하지 않겠어?
그런가?
그래, 그리고 이게 바로 그 보상이지. 난 항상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뭐가?
기껏 나한테 어리광 부릴 구실을 잔뜩 만들어놨는데 그걸 전혀 이용하려 들지 않는 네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는데.
내 말은 동생을 마구 부려먹으면 그만큼의 대가를 몸으로 치러야 한다든지 뭐 그런 핑계거리를 대면서 네가 나한테 어리광을 부릴 거라고 생각했거든. 더 이상은 못 참겠어 하면서 덮치는 것도 은근히 기대했는데 근데 넌 그런 게 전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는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전략을 바꿔서 내가 먼저 어리광을 부리기로 한 거야. 그러니까 괜찮지? 나를 거부하지 않을 거지? 애초에 내가 거부하지 못하게 할 거야.
나한텐 거부권이 없는 거야?
그럼, 왜냐하면 나는 네가 동경하는 이상적인 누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너도 나의 이상적인 동생이 되어주지 않으면 불공평하지.
이, 이상적인 동생?
응, 이상적인 동생.
그, 그게 대체 어떤 동생인데?
알고 싶어?
참고만 하게.
나의 이상적인 동생은 누나를 엄청 좋아해.
그, 그래?
누나가 힘들어하면 어리광도 실컷 받아주고.
그, 그렇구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뭔데?
누나 앞에서 딴 여자 얘기 안 하는 거. 내 동생은 나만 바라보면 돼.
<laughs> 혹시 내가 얼마 전에 오타 얘기를 해서 그래?
아니, 난 단지 네가 나보다 더 마음에 들어하고 심지어 이상적인 누나 같다고 말하는 여자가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게 썩 달갑지 않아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 맞네.
그러니까 내가 네 눈을 뜨게 해줄게.
눈은 지금도 그렇게 뜨고 있는데.
아니, 넌 지금 눈을 뜨고 있지 않아. 누가 너의 일 순위인지 전혀 모르잖아. 이제부터 내가 질리도록 가르쳐줄게. 요시키, 넌 앞으로도 쭉 누나랑 같이 있자. 너한테는 누나만 있으면 되지? 누나가 제일 좋다고 말해봐.
쭉이라니 어, 언제까지?
그야 당연히 평생이지. 우린 이제 가족이잖아.
그건 남매로서의 가족을 말한 거야? 아니면은
어떤 의미의 가족인지는 너한테 맡길게. 네가 결정해. 그래서 난 아직 못 들었는데 누나가 제일 좋다고 말해봐.
누, 누나가 제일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잘했어.
아무래도 우리 누나는 가족애가 강한 사람이었던 모양이다. 나도 남자다. 이렇게 예쁜 사람이 가까이 붙어서 호감을 표하는데 좋아한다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우리의 관계가 남매가 될지 애인이 될지 그건 이제부터 곰곰이 생각해봐야 할 것 같다.